세상이 불안해질수록 사람들은 하나둘 움츠러들어요. 시작을 미루고 결정을 늦추고 괜히 더 조심하다가 아무것도 하지 않게 되죠. 그럴 때 이런 말이 있어요. 남들이 움츠릴 때 나는 몸을 푼다. 이 말은 무작정 앞서 나가라는 뜻이 아니에요. 겁없이 달리라는 말도 아니고요. 오히려 그 반대에 가까워요. 지금은 전력 질주할 때가 아니라 준비할 때라는 걸 아는 사람의 태도예요. 모두가 멈출 때 조용히 기본을 다지고 실력을 쌓고 몸과 마음을 정비하는 사람. 위기의 순간은 겁먹는 사람에게는 공포지만 준비하는 사람에게는 가장 넓은 공간이 되어 사람들이 움츠릴 때 경쟁은 줄어들고 소음은 사라지고 본질만 남거든요. 혹시 지금 이런 상황에 뭘 더 해? 지금은 버티는 게 최선이지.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. 맞아요. 지금은 무리할 필요 없어요. 하지만 완전히 멈출 필요도 없어요. 몸을 푼다는 건 크게 움직이지 않아도 돼요. 하루 10분, 작은 연습 하나, 조용한 준비 하나면 충분해요. 그 작은 준비들이 나중에 아무도 따라오지 못하는 차이를 만들어요. 세상이 시끄러울수록 당신은 더 조용해져도 돼요. 남들이 움츠릴 때 당신은 겁내지 말고 몸을 풀어요. 지금 이 시간은 당신을 시험하는 시간이 아니라 당신을 준비시키는 시간일지도 모르니까요. 오늘도 잘 왔어요. 여기는 불안 대신 준비를 선택한 사람들이 잠시 숨 고르는 공간이에요. 천천히 하지만 멈추지 말고 가세요.